어제 오랜만에 약 먹어서 그런가 약 효과 좋은지 모르겠는데 18시간이나 잤어요. 한 번도 안 깨고. 너무 좋아요. 눈 뜨고 있는 시간이 너무 괴롭거든요, 저는. 살아있는 이 시간이 너무 괴로워요. 약을 먹고 잤는데 50년이 지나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내가 100살까지 산다는 걸 가정하면 70년이 지나 있으면 좋겠어요. 바로 죽기 전인 거지. 아니면 그냥 이 약을 먹고 죽는 것도 좋고. 그래서 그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오늘 또 먹으려고요. 오늘도 18시간 잘 수 있을까요? 이 한 봉지 말고 여러 봉지를 먹으면 더 오래 잘 수 있을까요? 약을 먹으니까 불안함은 사라졌어요. 약을 먹으면 오히려 자신감이 생긴달까? 자살을 해낼 수 있다는. 근데 약을 먹으니까 불안함이 사라져서 좋아요. 오늘도 엄청 과식했어요. <laughs> 배 터져 죽겠다. 조만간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10시예요. 어제는 9시 반쯤에 먹었는데 오늘 10시 10분이거든요. 먹겠습니다.
갑자기 이 컵이 생각나더라고요. 다시 꺼내봤어요. 그래서 오늘 저번에 먹고 남은 빵이랑 아이스크림 한 통 다 먹었어요. 쿼터. 배스킨라빈스 쿼터. 그거 다 먹었고요. 한 통을 그냥 있는 자리에서 그냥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먹고, 저번에 먹고 남은 빵도 아무 생각 없이 다 먹고, 여기에 가득 과자 차 있었는데 이것도 그냥 이거 엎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먹었어요. 그리고 커피 마시지 말랬는데 커피 막 <laughs> 벌컥벌컥 마시고 막 단백질 쉐이크도 먹고 다 먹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었어요. 그리고 안 씻었어요. <laughs> 어제도 안 씻었는데 오늘도 안 씻었어요. 우울증 없애려면 꼬박꼬박 씻고 집에서도 누구 만나고 있는 것처럼 예쁘게 꾸미고 있어라 이러잖아요. 근데 이게 저처럼 중증 환자한테는 씨알도 안 먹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우울증 생활 거의 한 10년 차 되려나? 10년 차 되는데 해봤죠, 다. 해보라는 거 안 해본 거 없어요. 한 2년 정도는 집에서도 예쁘게 꾸미고 있고, 아침에 씻고 운동하고 씻고 저녁에 이렇게 씻고 그 생활 다 해봤어요. 한 2년을 그렇게 살았었나? 근데 똑같아요. 산책해라. 그런 것도 했는데 똑같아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하루 어떻게 지냈는지 시간별로 운동, 잠, 약 먹는 거 이거 다 쓰라고 예전에 하셔가지고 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진짜 저보고 특이한 점이, 원래 이렇게 우울함을 느끼고 이런 자포자기, 이런 포기, 이런 상태는 이렇게 우울함이 극심한 사람들은 운동을 아예 안 한대요. <laughs> 근데 저는 거의 2시간씩 꼬박꼬박 하고 밖에 나가는 산책도 꼬박꼬박 하거든요. 정말로. 쉬지 않고. 아픈 날은 타이레놀을 먹어가면서 해요. 그게 신기하고 특이하대요. 기분이 나아지냐고 묻는데 진짜 나아지는 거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아, 나 우울증이야, 나 좀 우울해, 우울해하면 밖에 나가, 산책해, 운동해 이러잖아요. 그 말 듣기 싫어서 꾸역꾸역 하거든요. 취미 만들어라 해서 취미로 저 코바늘 인형 만들기 보여드릴게요. 저것도 제가 다 만든 거거든요, 손으로. 안 해본 거 없어요. 다 해봤어요. 우울증이다 하면 사람을 나태하게 보는 것 같아요. 그 현실도 너무 안타깝고 마음 아프고 누구보다 저 열심히 살아온 거 자부하거든요. 연애도 열심히 했고 일도 열심히 했고 하지만 저는 연애랑 일 중에서는 일이 우선순위였어요. 제 성공이 저는 나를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인정받고 싶어서요. 집에서도 인정 안 해주니까 밖에서라도 인정받고 싶었나 봐요. 근데 확실히 그렇게 사니까 밖에서 사람들이 많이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나를 멋있다고 생각해준 사람도 많이 늘어나고 나를 닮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근데 자꾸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욕심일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우울하고 힘들다면 자꾸 무엇을 하라고 하는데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다 했단 말이에요. 취미도 만들고 운동도 하루에 그렇게 열심히 많이 하고 날 예쁘게 꾸미기도 했어요. 근데 자살이라는 게 가족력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저희 외가가 자살한 사람이 조금 많거든요. 그 다음엔 나려나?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죠? 나 열심히 아둥바둥 산 거밖에 없는데. 오늘도 약 먹고 났으니까 어제처럼 18시간 잤으면 좋겠어요. 진짜 힘드니깐요.
아, 맞다. 제 착각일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정신과 약을 먹다가 끊으면 저는 약간 관절통, 관절염이 엄청 심하게 생겨서 잠을 못 잘 지경이거든요. 그래서 그저께는 타이레놀도 먹었어요. 너무 아파서 관절이 너무 갑자기 뼈 마디가 다 아프고 무릎은 그냥 진짜 바람만 스쳐도 아파 죽겠는 거예요. 진짜 무릎을 뽑아내고 싶을 정도로 아팠는데요. 어제부터 정신과 약을 먹기 시작한 뒤로부터 관절통이 사라졌어요. 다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럼 나중에 봐요.